누가 빡시게야?
또 긁어야지.
누가 빡시게야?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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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빡치게 함.
말해보세요.
<laughs> 얘, 얘네가 개빡치는 것 같은데.
어, 엘프리데 확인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운명은 정해졌어.
어, 나이스 공캐.
저, 저거 살라고 막 궁 쓰는데?
오케이.
<laughs> 아, 크리 안 떴다, 씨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크리 안 떴지만 죽었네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아, 그만해.
죽어버려. 더블 킬.
미니님이 강하시군요.
음.
어,
응?
아이고, 저거 일 티 났네.
난 운명의 시리고 멈추 무너져.
얘들아, 머리 내밀어봐. 머리 내밀어봐! 얘는 왜 일로 와서 죽어주냐?
뭐야, 아.
아이고.
뒤치기 조심하세요. 뒤치기만.
지티엘 선생님, 저쪽 카인이 보내드리는 미합니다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<laughs>
<laughs> 어, 맞다.
<laughs> 맞.
야, 미아 머리 안 그래도 레몬 꽂혀져 있더라.
늘 먹던 걸로. <laughs>
늘 먹던 걸로.
레, 레,
무너져.
달달했어.
죽어버려.
어, 파이크 끼고 오니까 확실히 파텍보다는 초반에 세네.
여기 애들 타워 밀라 그러.
응.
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.
아, 또 크리 안 떴다. 거기서 뭐해?
즐거웠지만 여기
안, 아, 아, 캔슬 멋있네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어우, 날
원더 운명은
아이고.
내 공이다.
아, 개사기야.
아유.
티모시 선생님.
아, 저 티모시 선생님 진짜 개사김.
아.
나이스. 오, 여기까지다.
오, 오, 칸 죽겠는데?
나 죽었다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뭐 저기까지 나와?
아, 내가 티모시 끝까지 봐야겠네. 안 되겠네.
끝까지 보쇼.
아!
티모시 거세게 저항하는데?
클리어 짤.
앵긴배 없음.
어, 자이언트 묶음에 걸렸다.
짤.
<laughs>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아,
생각보다 괜찮네.
아직도 이거 사거리를 잘 모르겠어, 궁사거리를.
어,
마지막을 선사할 시간이 됐어.
아 그래? 오케이.
시간이 됐어.
가뒀다.
죽어버려.
어, 오른쪽 온다.
가뒀다.
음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살려주세요. 어, 나,
이걸 나오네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벙 터지나요?
죽어버려.
미아 가뒀다.
어, 개피야, 나이.
어디 가니?
죽어라.
음, 보임?
나이스.
나 이거 달고 있음.
운명은
왜 안 사라지냐 이거?
아, 좋겠다.
왜 안 사라져? 아니, 와, 빨리 사라져!
죽어가지고. <laughs>
뭐야!
딱 좋아.
아, 이거 이거 쓰는 거야 그러면 이거? 개사기인데 이러면?
쓸 수 있나 본데, 진짜로?
어, 사라졌다, 사라졌다. 아, 엘프리데 깨어나면 사라지네.
저게 그 이 시프트 상태로 죽으면은 원 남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?
와, 그런가 본데?
어, 간만에 모가지 두 개 산다.
그리고 막판은 카인이 가져가.
조금만 더 밀어주셈.
생각보다 괜찮네.
야,
아비.
아, 원래 딱 모자르네.
빨리 죽여주세요.
어, 어, 야,
이거 하나 정도.
이 빨리 이거 하자 그럼.
요걸 찔러볼까 그래.
잘 번다.
자네트.
아이고, 아깝다.
아이씨.
타워가 터졌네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아, 아까비.
어, 개많이 맞았어.
어, 나도 지금 갈 수가 없는걸?
아, 나 아무도 안 <laughs>
<laughs> 어, 와.
아깝다.
딱 좋아.
자네트 스페이스가 남아있어.
아, 엘프리데 노템이네. 오케이.
그거 장비권 한 다음에 안 한 게 아닐까요?
그냥 노템일 수도 있었는데.
레벨 일이야.
아하.
여기 엘프리데.
아, 아. 어, 뭐야. 왜 풀려?
이거 죽어있네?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아이고.
인경비 없음. 블링크 없고요.
실수했습니다. 죽어버려. 파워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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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이언트.
하나 죽어있네.
원더풀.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.
더블.
오.
생각보다 괜찮네. 딱 좋아. 죽어버려. 타나토. 죽어줄 판타스틱.
나이스.
더 이상의 위험은 없. 생각보다 괜찮네.
궁쿨이 짧아가지고 이거 씨, 궁 부담이 없네. 내가 밀 수가 없어. <laughs> 나도. 헐 씨발.
아, 됐다.
안돼.
안 됐네.
<laughs>
<laughs> 아, 저거 생각보다 두껍네.
딱 좋아.
가운데 타워 진짜 존나 센 거네. 아, 클레어 궁 저기다 쓰네.
음, 강철에다가?
네. 안 쓰던데요?
메타 깨졌네.
잘 가시고.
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.
난할 것 같더라.
아이고.
아, 왜 이래?
운명은
나만 따라가서.